이번 영상은 아세아AMC900 휴립기를 가지고 감자두둑 만들기 및 편향날 구굴기로 배수로 작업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일이니까 잘 봐두세요. 로타리까지는 쳐놨었죠. 매화꽃이 활짝 펴있는 게 참 보기가 좋네요.
오늘은 여기 300평 밭에 그 관리기 2대를 가지고 감자 두둑 쌓기하고 헛골과 가장자리 한 바퀴 뺑 돌아가면서 배수로를 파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관리기 2대를 가지고 해요. 대형은 이제 두둑을 모으고 소형 가지고는 이제 그 배수로 작업을 할 겁니다. 먼저 관리기부터 내립니다. 관리기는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면은 부하를 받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내려와줘요. 그리고 나서 기어를 빼는 거예요. 다시 시동 걸고 움직이고. 이것이 휴립기라는 거예요. 먼저 두둑을 만들기 전에 기계에 대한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 지금 이 앞을 보면은 반달 형태가 아니고 평면이죠. 나는 이걸로 했어요. 수복하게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면 흙이 올라가지 않고 미끄러져요. 그래서 나는 이걸 선택을 했고요. 지금 이게 로타리 날이에요. 이게 로타리 날인데 보면은 N으로 되어 있죠. 이건 중립이에요. 1단, 중립, 2단. 근데 이것을 2단으로 나눠 놔요. 작업을 고속회전이 2단이면 속도는 낮아도 이 회전은 빨라요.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합니다.
자, 앞으로 와볼까요? 2단으로 놨어도 이것을 연결이지 끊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기 별도로 넣었다 뺐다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여기가 보면은 이건 엑셀레이터죠. 이건 시동을 셀모다로 시동을 거는 게 아니라 수동이라 이렇게 운전 쪽으로 해놓고 이걸 줄을 잡아당기면 시동이 걸려요. 그리고 시동 끌 때 이 방향으로 하죠. 그리고 이 왼쪽 손잡이, 이것은 핸들각을 잡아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어요. 각도가 돌아가요, 이게. 그리고 오른쪽 손잡이는 핸들 높낮이, 사람 키에 따라서 키가 크신 분들은 이게 높이고 자기 키에 맞게 높일 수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이것은 이제 기어지요. 이쪽에 기어는 중립 1단, 2단, 후진도 1, 2단으로 갈 수 있어요. 이건 중립이에요. 그리고 기어를 넣었다 하더라도 가는 게 아니라 이건 클러치 차단이에요. 차단. 이렇게 밀어줘야지 가거든요. 그러니까 작업하다가 멈출 때 이것은 이제 후진으로 움직이는 기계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위험해요. 뒤가 안 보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다가 이걸 멈추면 멈춰지는데 그것이 아니고 여기를 잡고 움직이기 때문에 저까지 손이 못 미쳐요. 이럴 때 이렇게 이걸 탁 쳐주면은 서버려요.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순간적인 대응이 더 쉽죠. 거기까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시동을 끌 때 기계를 오래 쓰려면은 항상 저기에서 시동 스위치를 끄지 말고 여기에서 밸브 있죠? 이것을 막아줘요. 이렇게 막아주고서 한 30초 정도 지나가면은 저절로 꺼져요. 연료가 더 이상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기화기에 있는 그 기름을 모두 태워주면은 기계 수명을 아주 오래 쓸 수 있어요. 이건 누구나 숙지해 두면 좋아요.
이제 줄 띄우기 단계입니다.
두둑 만들기에서 제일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은 줄 띄우기죠. 줄을 위에 보면 이게 밭이 반듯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그 울퉁불퉁한 밭은 이제 어차피 이 짜투리 꼴이 나게 돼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 중에 스트레이트가 되는 자리 한 군데를 딱 정해 가지고 이렇게 줄을 띄우고 여기 우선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는 우선순위를 정해 놓고 나머지 짜투리 꼴은 별도로 두둑을 만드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 밭 따라가면 꾸불꾸불해지면은 일하기도 나쁘고 비료 씌우기도 나쁘니까 나 같은 경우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잘라놓고 짜투리는 짜투리대로 처리를 해요.
내가 개발한 기계를 가지고 지금 300평에 줄 띄우는 것을 35분 만에 마쳤어요. 둘이 했어도 내가 보기엔 이거 1시간 반 내지 2시간 걸릴 일인데 혼자 하면서도 폭 70cm로 했거든요. 기준점 찍어놓은 줄은 여기 있죠. 이 줄은 한번 설치하고 철거를 안 했어요. 그대로 두고 쭉 한 건데 35분 만에 이걸 다 했어요. 이 기계는 아직은 미공개고요. 특허 출원하려고 그래요. 농업인도 뭐 기계 같은 거 개발해도 되잖아요. 자, 이제 이 휴립기를 이용해서 두둑을 만들 거예요. 먼저 시동을 걸어야겠죠. 시동 걸기 전에는 작업 장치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기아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부터 해야 돼요. 클러치가 차단이 되어 있는지 더 확인을 한 다음에 시동을 걸어요.
자, 이제 출발을 합니다. 두둑은 저 끝에 하단에서부터 해 올라올 거예요. 하늘에 가면 나중에 작업을 다 마치고 올라올 때 별도의 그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두둑을 타고 넘어와야 되기 때문에 두둑도 망가지고 또 무지하게 애를 먹어요. 그래서 맨 끝에 가서 해 올라오도록 할게요. 지금 맨발로 하는 것은 오른쪽 발등에 그 용접하다가 화상을 입어가지고 양말과 그 신발을 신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맨발로 합니다. 밭이 길쭉하기 때문에 경사는 괜찮고 그래요. 그래서 맨 끝에 가서 짜투리 꼬리죠. 짜투리 꼬리 한 대여섯 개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긴 고리 몇 개 있죠. 전진 1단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특징이 제일 안 좋은 게 다 좋은데 후진으로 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이 참 힘들어요. 이게 어떻게 개발을 그렇게 해놨는지 전진으로 가면서 하게 하면 진짜 좋을 텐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
여기가 짜투리 첫 골 5m짜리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후진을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줄을 띄워놔도 발 두어 발짝만 잘못 놀리면 삐딱해지고 아주 그래서 힘들어요. 그게 여간한 내공 가지고 똑바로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여기는 뭐 흙살이 좋아서 괜찮은데 돌 같은 거 많은 데는 돌에 걸리거나 탁 튕겨지는 순간에 옆으로 빽 돌아가고, 또 골이 짧으면은 맨날 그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어려워요 참. 여기도 제대로 생긴 밭이 아니고 이렇게 짜투리 뭐 10m 정도도 안 되는데 이런 데는 일해 먹기가 아주 나빠요. 능률도 안 오르고 힘들고, 또한 그 뒤로 가니까 낭떨어지기가 돼가지고 잘못하면 기계와 같이 안고 떨어질 수가 있어요. 엄청 위험해요. 시간이 많이 걸려서 8배속으로 편집을 해요. 이거 다 보려면은 날 새요. 하루 종일 한 일을 가지고 어떻게 20분 안에 다 보겠어요. 어려운 얘기죠. 이렇게 후진 작업을 해놓고 흙살이 좋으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두둑을 그 표시를 줄을 띄워놨기 때문에 반듯하게 그래도 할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이제 긴 골이라 좀 쉬워졌어요. 최하 50m는 돼야 이래 먹기가 괜찮은데 참 짧으면 참 힘들어요. 가물가물하게 보이죠? 몇 골 안 돼요 이게 또.
1시간 반을 건너뛰었어요. 마지막 골로 인정하죠. 마지막 두둑 갔다 오면 끝나는 거요. 전진으로 가면 날아다닐 텐데, 참. 관리기 소리 원음으로 10초간만 들어보세요. 역시 귀청 떨어질 굉장한 굉음이죠. 두둑 만들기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럼 어디 살펴볼까요? 두둑 만들기는 완료가 됐는데 왠지 모르게 2%가 부족해 보이지는 않나요? 암만 봐도 내가 만들었어도 어딘가 모르게 엉성해 보여요. 어쨌거나 휴립기 작업은 끝났고,
이제 구굴기 등장해요. 이게 지금 세워놨죠? 이 밑에 이거는 V자로 흙을 파 올리는 장치예요. 이게 칼날이. 이제 이거는 이쪽으로. 하지만 이쪽 한쪽 날을 빼가지고, 이거요. 이쪽 날을 달면은 흙이 한 방향으로 가네요. 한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 밭을 보면은, 가장자리 밭 두 쪽으로 하나도 안 가고 안쪽으로만 흙이 다 파들여지는 거, 배수로를 파는 작업이에요. 이 날을 달면 그렇게 돼요. 지금 날을 교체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볼트를 풀어야 돼요. 이게 14, 17mm예요. 이게 빠져요. 이렇게 됐죠? 빼고 이 날을 끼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저쪽 날이에요. 이게 이쪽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물질을 다 긁어내요. 날 낄 때 주의할 것은 돌리다 보면은 홈이 파져 있어요. 여기가 볼트짜리에요. 볼트, 키볼트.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이 자리 키볼트가 있죠. 여기다가 윤활유 구리스를 살짝 발라요. 흙이 들어가니까 마모가 되니까 여기다가 구리스를 발라줘요. 뭐 듬뿍 발라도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끝까지 들어갈게요. 볼트를 줘요. 아, 전용난지가 눈에 안 보여가지고 떨어져요. 얘도 더블 너트예요. 됐어요. 자, 이제 작업을 해볼까요?
자, 시동을 겁니다. 그리고 로타리 기어를 넣습니다. 잘 안 들어가네. 그리고 전진 기어를 넣고 출발을 합니다. 자, 보세요. 흙이 어느 쪽으로 가나? 안쪽으로 90%는 가고 외측으로는 거의 안 갑니다.
자, 보세요. 안쪽으로만 가고 바깥쪽으로는 안 갑니다. 배수로가 깔끔하게 파지죠. 이렇게 해봐야 바깥으로 가봐야 풀밭밖에 안 돼요. 거름기 있는 것이 밖으로 가면 반반인데 그냥 보통 걸로 하면 반반이에요. 50대 50인데 이거는 90대 10 비율로 가요. 그러니까 특히 비닐하우스 같은데 엄청이 좋죠. 시설 채소하는 데는 이것을 바라고 하는 거예요.
작업은 마쳤고 다시 보여드릴까요? 한 바퀴 이 하단이에요. 맨 하단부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름기 있는 흙이 바깥으로 5% 정도밖에 안 가요. 다 안으로 들어오고, 그러니까 배수로 확실하게 되고, 이러면 뭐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거름기 있는 게 반반이죠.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 바깥으로 나가봐야 풀만 키우는 거죠. 흙을. 이건 이제 쇠스랑으로 맞춰 가지고 씌우면 돼요. 이런 효과가 있어요. 비닐하우스도 마찬가지예요. 이 가장자리로 다 밀려가면은 그 치마 비닐이라 하나? 글로 다 압이 차가지고 점점점 자꾸 밀려나가니까 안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우겨 놓으면은 할 일이 없어요. 이렇게 여기도 전부 다 이렇게 안으로 넣었더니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비닐로 씌우기도 좋고 그 다음 일도 좋아요. 뭐든지 한 바퀴 다 보여드리는 거요. 작년에도 제가 영상 하나 올려드린 게 있어요. 이번에 그것도 같이 링크로 걸어 드릴게요. 여기가 상단이죠. 상단도 이래 놓으니까 밭 안으로 물 들어갈 일이 아예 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쇠스랑을 살짝 살짝 흔들어주고 비닐 씌우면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한 바퀴 다 돌았죠. 아까 촬영하다가 전화가 걸려오는 바람에 화면이 끊겼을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가 시점, 여기가 종점이죠. 완료됐어요. 이제는 싣고 가야죠.
먼저 발판을 들어다가 걸쳐야죠. 두 개를 걸쳐야 돼요. 소형은 하나 가지고도 올라가는데 이 대형은 바퀴가 약간 넓어서 두 개를 다 걸쳐야 올라가요. 이제 휴립기 시동을 걸어야죠. 올라갈 때는 이제 시동 걸어서 제 힘으로 올라가죠. 서두를 거 없어요. 천천히 1단 넣고 올라갑니다. 안전한 게 제일이에요. 이제는 소형 구굴기 차례예요. 시동을 걸고 이것도 역시 엔진 힘으로 올라갑니다. 서두를 거 없어요. 저속인 1단으로 천천히 올라가요. 다 됐어요. 이제 줄자를 싣고 챙겨가지고 갔던 걸 다 차례대로 차에다 싣습니다. 발판을 치우고 적재함을 이제 닫고 다시 발판을 싣습니다. 이게 더블 캡이라 적재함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발판을 넣고 문을 닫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서 닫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요.
이제는 밧줄로 동여매요. 멀리 가는 건 아니더라도 이게 관리기가 무게중심이 위에 있기 때문에 커브길이나 비탈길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잘못하면은 넘어지거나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단단히 붙들어 매고 다녀요. 고무줄이 들어있는 탄력 밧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도 꽉 조여져요. 자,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을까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아직 한 가지가 남아 있어요. 쇠스랑으로 작업을 또 해놔야 돼요. 이렇게 맨 마지막에 수작업으로 해놓는 것이 완벽하게 하는 거예요. 30분이면 돼요. 근데 이제 압축해서 잠깐 잠깐 해가지고 맛배기로 보여드립니다. 각진 자리를 긁어내고 이렇게 비료 씌우기 좋게 하고 물 흐름이 괜찮도록 만들어주면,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면 완벽하게 됩니다. 배수로는 물이 빠지게 하고 비닐 씌우기 좋게 가면 모두 완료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기계가 아무리 완벽한 것 같아도 결국은 사람 손이 가야 돼요. 이렇게 맨 끝에 가장자리만 손 보니까 거의 뭐 완벽하죠.
이것이 지금 남들보다 한 두둑이 20cm가량 좁게 할 거야 아마. 약간 좁은 듯 보이는데 그것은 이제 비닐 씌우면서 감자 심으면서 감자 수확하면서 나중에 답이 한 개 두씩 나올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더 이상 뭐 손댈 게 없잖아요. 깔끔하게 됐어요. 트랙터와 관리기 두 대를 가지고 두둑 완료해 놨어요. 아이고, 이렇게 해놔야 직성이 풀리니. 내가 그래서 남을 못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상하게 내 마음에 들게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다고 내가 잘한다는 건 아니고 하여튼 그래요. 이렇게 해놓으면 비닐 씌울 때도 편하고 벗겨지지도 않고 그래요. 이제 비닐 씌우고 감자 심는 것만 남았어요. 아, 오늘도 하루 해가 다 갔네요.
그래도 사람 100명 모같이 일해준 트랙터가 고생했고요. 사람 또 20명 모같이 해준 휴립기가 고생했고요. 또 20명 모같이 해준 구글기가 고생이 참 많았어요.